이천이십삼 언약과 꿈 앨범이 출시됐습니다. 타이틀곡 하나님 시간 속으로 Go를 포함한 총 열두 곡의 신곡으로 구성됐으며 피아노로 연주한 묵상곡이 함께 수록됐습니다. 올여름 렘넌트 훈련을 준비하는 모든 사역자가 꼭 확인해야 할 mission이 선포되는 렘넌트 사역자 및 교사 세미나가 오는 유월 육일과 팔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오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 등록이 오는 이십사일 마감됩니다. 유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 등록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언약과 꿈 앨범이 출시됐습니다. 올해 원단 메시지에 언약을 담아 제작된 이번 앨범은 타이틀곡 하나님 시간 속으로 Go를 포함해 영원 속의 렘넌트, 기도의 비밀, 삼구삼 누림기도 등 총 열두 곡의 신곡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번 앨범은 보컬 여덟 명, worship 열네 명 등 모두 스물두 명의 렘넌트가 참여했으며 이들은 지난 이월 서울, 경기, 호남, 영남 등 전국 순회로 진행된 Top Remnant Kids 오디션을 통해 선발됐습니다. 보컬 및 몸찬양 연습, 녹음, 촬영 등 모든 일정이 예배와 훈련 속에서 진행됐으며 모든 렘넌트와 부모님, 사역자들이 전 세계의 언약 전달을 마음에 담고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언약과 꿈 앨범은 현재 위아 점 케이알에서 씨디와 유에스비를 구매할 수 있으며 씨디는 두 장의 씨디에 찬양과 피아노 연주 묵상곡이 각각 수록되었고 유에스비엔 찬양과 엠알, 묵상곡, 그리고 몸찬양 영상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단 유에스비는 오는 이십이일 발송 예정으로 현재 예약 구매가 가능하며 예약 구매 특전으로 올해 원단 메시지를 정리한 책자가 함께 발송됩니다. 렘넌트 사역자 및 교사 세미나가 오는 유월 육일과 팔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올여름 렘넌트 훈련을 준비하는 모든 렘넌트 사역자와 교사를 향한 구체적인 mission이 선포되는 렘넌트 사역자 및 교사 세미나가 오늘 육 일과 팔 일 열립니다. 먼저 유월 육 일엔 태영아와 유아유치, 어린이 사역자를 대상으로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오전 열 시 반에 일강 말씀이 시작하고 오후 두 시부터 몸찬양을 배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강 말씀은 오후 세 시에 선포됩니다. 이어 유월 팔 일에는 청소년과 대학 사역자를 대상으로 하는 세미나가 열립니다. 일 강이 오전 열 시 반, 이 강이 오후 두 시 반에 각각 진행됩니다. 현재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고 있습니다.
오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삼십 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복음과 생명, 기도, 말씀, 삶, 전도 등 전도자들이 먼저 누리고 현장에 전달해야 할 메시지가 선포되는 이 훈련은 현장 복음 메시지를 교재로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강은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 강은 오후 두 시에 시작되며 이후 삼 강이 이어집니다. 오는 이십사 일까지 등록받습니다. 한편 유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 등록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오월과 유월 등록 기간이 일부 겹치는 만큼 등록 시 해당 훈련과 가상 계좌를 정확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삼칠 새가족 현장사역자 훈련이 지난 구일 새로운 교재인 E.B.S 기초훈련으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유광수 목사는 일 강 복음운동 자격자를 통해 진짜 응답받기 위해서는 먼저 내 동기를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부 자기 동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요걸 못 바꾸는 겁니다. 이거 바꾸는 순간부터 진짜 이 응답은 옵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마음으로 집회를 갈까? 사실은 그게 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생각으로 앉아 있습니까? 그게 납니다. 갈등도 있고 오만 일 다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내 속에 있는 나는 옳다고 생각하지만은 있잖아요. 내 동기가. 어떻게 말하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그것도 동기예요. 순간순간 늘 동기를 바꿔야 돼요. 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모든 것입니다.
이어 이 강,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다. 삼 강, 영적 지도자 전도자, 내적 훈련 생활, 힘이란 제목으로 언약을 전달했습니다. 다음 새가족 현장사역자 훈련은 오는 칠월 십일일에 열립니다. 칠월 훈련도 E.B.S 기초훈련을 교재로 진행됩니다. E.B.S 기초훈련은 덕평 RUTC 등 핵심 및 훈련 장소와 위아 점 케이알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말씀의 흐름을 타며 그날의 말씀을 각인하는 기도수첩 묵상 영상이 매일 위아 점 케이알에 공개됩니다. 묵상 영상은 삽화와 함께 그날의 기도수첩 메시지의 핵심 내용을 담았으며 이 분가량의 짧은 영상으로 상황에 맞게 현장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렘넌트들은 어린이 기도수첩을 한 후에 부모님과 함께, 청소년 및 대학생은 등교할 때나 공부하기 전에, 직장인은 출퇴근길에 시청하는 등 기도수첩 메시지를 들은 후 한 번 더 말씀을 각인할 수 있고, 메시지를 다 듣지 못했을 경우에도 묵상 영상을 통해 말씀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도수첩 묵상 영상은 말씀을 미리 확인하고 묵상할 수 있도록 매일 밤 아홉 시에 업로드됩니다.
기타리스트 장하은 렘넌트의 콘서트 My Life가 오는 이십 일 오후 다섯 시 경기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장하은 렘넌트는 이천이십일 년 제이티비씨 슈퍼밴드 투에서 결승까지 진출해 싱어송라이터의 재능을 겸비한 기타리스트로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영화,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기 아트센터가 개최하는 이번 콘서트엔 장하은 렘넌트와 한 팀으로 슈퍼밴드에서 활약한 사인조 기타밴드 포코, 댄서 김진호 등 여러 아티스트들이 함께해 풍성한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인터파크에서 예매할 수 있으며 위아 점 케이알에서도 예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 클래시컬 심포니 이천이십삼 갈라 콘서트가 지난 팔 일 성황리에 공연을 마쳤습니다. 이번 공연은 음악 해설과 함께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베이스 등 렘넌트 출신 솔리스트들의 연주가 이어졌습니다. 최성환의 아리랑 환상곡, 최영섭의 그리운 금강산, 오페라 카르멘의 아리아 하바네라 등 귀에 익은 가곡과 유명 오페라곡이 다채롭게 연주됐으며 매곡마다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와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사단법인 세계복음화 전도협회가 주최한 이번 연주회는 문화 전문인과 후대 렘넌트의 망대를 세우는 복음문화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국과 세계의 제자들이 이삼칠 센터와 알유티씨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부교역자 수련회가 오는 십육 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이십 일 토요 핵심 예배는 렘넌트 데이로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립니다. 제주노회 재직 세미나가 오는 이십일 일 서영교회에서 열립니다.
매 순간 내가 가진 동기를 바꾸고 하나님이 주신 삼구삼의 비밀을 누리는 집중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